아, 헬가 놀라서 그런가? 아니. 그러니까 결론은 영진의 살인사건과 아버지의 죽음에 관한 의문을 풀기 위해 드라큘라에게 도움을 청했고, 그 드라큘라는 피를 대가로 사건을 해결해 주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결하려니까 여러가지 의문스러운 사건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면서 점점 사건의 진실에 다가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물론 저도 전체는 다 본 건 아니라서 <laughs> 약간 저도 나중에 방송에서 하려고. 이 정도가 밝다고 지금? 지금 이게 밝다고? 아니, 이 정도는 적당한 거 아니야? 기본 설정인데 이거 그렇게까지 바꾸지도 않았는데? 뭐 어쨌든 저도 다 본 거 아니에요. 유튜브 영상 일부만 봤는데 다 본 건 아닌데, 왜냐하면은 나중에 리얼한 반응을 하기 위해서 참고 있어요. 안 보고 있어요. <laughs> 하, 보고 싶은데 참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밝다고? 이게 밝아? 여기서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근데 밝다고? 여태까지 아무도 안 그러긴 했는데. 잠깐만, 기분. 아니 근데 이게 와, 어쨌든 뭐 그렇다는 겁니다. 아르네 사건부. <clears throat> 물론 그 쭈꾸루 게임은 공식 한글화가 없습니다. 우리 한글화를 해주시는, 쭈꾸루 한글화 해주시는 분께서 해주신 건데, 아이, 뭔 포켓몬인가 했네. 어디를 가야 하나요?
화면 밝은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세요. <laughs> 더 해야 되나? 아니에요. 수업 중 아닙니다요. 잉어킹을 갖고 와! 잉어킹을 갖고 와! 잉어킹을 갖고 와! <laughs> 죽어! 헬가는 다음 시간에 잡아볼게요, 여러분들. <laughs> 내일, 날 밝으면. 아무것도 못 해버리죠? 아무것도 못 해버리죠? 나는 그저 그런 밝기인데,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저도 적당해요. 원래는 좀 더 환했는데, 지금 조금 어두워지긴 했는데, 원래는 주인공 얼굴이 저렇게 어둡지 않고 밝았는데. 화끈하디! 화끈하지! <laughs> 아닙니다. 아니, 그냥 요즘 쭈꾸루는 애니메이션도 나온다 라는 걸 알리고 싶었을 뿐입니다. 나중에 그것도 하려는데 너 할 게 너무 많네. <laughs> 언제 하지 쭈꾸루? 아, 1, 2월 안으로 해야 되겠다. 아, 한번 중간중간에 스며가면서 <laughs> 중간중간에 해야 되겠다. 아, 안 돼! 아, 그래서 얘로 바꾼 건데. 마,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마, <laughs> 마. 너의 활약 차례다, 마. 마, 너의 하이드로 펌프. 시원하게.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laughs> 안녕하시오. 오늘의 메인은 넌가 보다, 야. 오늘의 메인은 넌가 보다, 야.
야야야야, 쟤는 비행 타입이잖아. 너 할 수 있어? 너 비행 타입이라도 할 수 있어? 야, 내 눈을 바라봐. 그렇지. 너 비행 와, 너 비행 타입에 쪼는 애 아니라고? 알겠다. 한번 해봐라. <laughs> 아, 어차피 우리한텐 다른 포켓몬도 있으니까. 그렇지. 안 아프잖아. <laughs> 너라면 다 할 수 있어. 너라면 다 할 거야. 물타입으로 KO 시키자고? 아까 나왔을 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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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라고 쇼? 오늘 장작이 여기 있구나. <clears throat> 오늘 장작이 여기 있구나. 아. 네가 뭘 할 수 있지? 네가 니자몽 앞에서 뭘 할 수 있냐고. <laughs> 사주 경기 앞으로 해야지. 아, 네가 뭘 할 수 있지? 나한테 독을 걸 수 있구나. 급속까지 맞았어, 그 와중에. <laughs> 맹독을 걸 수 있다. 치명적이다. 그저 치명적이었다. 쓱. 대단한 녀석이었구만. 대단해 엄청나. <clears throat> 근데 왜 저 물타입만 저렇게 빛이 나지? <clears throat> 오늘 너가 메인인 것 같다. <laughs> 메인이 수시로 바뀌는구만. 600포인트 먹어보자. <laughs> 상성이 안 좋은데? 마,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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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오! 아오! 와, 바로 바꾸는 것 봐.
마보성성, 널 위해 준비했다. 죽어라. 아, 그 옆에 글 보시면 어쩌자는 건지. <clears throat> 오늘의 메인은 너다. <clears throat> 4주 경기가 중요하거늘. 옥상 위로 올라가 봅시다. 달달하다. 자, 좋으신 분, 좋으신 분. <laughs> 자, 좋으신 분이다. <clears throat> 그래, 기습 원킬 20회 신을 볼 수 있을까? 볼 수 있다? 기습 20회요? 어마어마하잖아. 비행 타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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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아니, <laughs> 도둑질 하려는 건 아니었고, <clears throat> 트레이너가 눈치챌까봐 급해버려서야, 뭐. 네가 상대가 되겠냐? 벌레 타입 포켓몬. <laughs> 강, 리자몽이. 아, 이 정도면 다 했다. 원태야, 어딨니? 그래, 원태야, 가보자.
알겠습니다. 아니, 말 좀 들어. 헐, 저 위에도, 야, 올라갈 수 있었던 거구나. <clears throat> 처음 알았네. 저거 딜 수 있는 구조물일 줄 몰랐는데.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원태씨, 빨리 승부합시다. 먼 데 있어. <clears throat> 어휴, 야, 저기 있었어? 어휴, 야, 우리 원태씨 먼데 했다. 너는 수영을 할 수가 없지. 슬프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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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우리 원태씨랑 승부해야 돼. 아직 날이 저으면 안 된다고. 날이 접는 게 아니지. 밝아지는 거지. 그러니까요. <clears throat> 아니, 왠지 익숙한데. 되게 익숙한데. 야, 되게 익숙하시다. 저 공간 왜 익숙하지? 맨날 매 시리즈마다 이런 비슷한 게 나와서 그런가? <laughs> 왠지 비행자위 또 곁들일 것 같다. <laughs> 다른 곳에서 보면. <laughs> 산성급 네스토라. 꿈이 크시네.
원태가 승부를 걸었다. 아유, 야, 너 되게 오랜만에 본다. 오, 내 말 들어주는 거야? 아유, 뭐지? 아유, 그 다 있는 거야, 그럼 그게? 아유, 방어를 해, 왜? 아유, 그러지 말고. 야, 이러면 너 5세대구나. 야, 5세대 비슷하게 해놨네. 5세대도 네스토랑 아닌가? 거기도? <laughs> 야, 너 추억이구나. 너 추억 끌어올리려는 애였구나. 아유, 왜 방어를 해? 결과는 이미 있는데. 방어할 필요 없어. 니네 운명 정해져 있어. 그렇죠. <clears throat> 딱 그 용이네요. 추억용. <laughs> 처음 관장이었죠. 화이트, 블랙 1, 화이트 1 때 한정이지만. 가망이 없으세요. 그 포켓몬들의 그 미래는 그 5세대 당시에도 그 포켓몬들을 메인으로 썼던 사람들, 그 스토리 비중이 거의 딱 그 초반 말고는 없어요. 나중에 개체수 잡으러 왔던 그 관장들 틈에도 없었다고요. 네? 지금이라도 알고 포켓몬 말을 바꾸세요. 이게 말넘심이 아니라 이게 진심을 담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때 5세대 관장들 보세요. 스토리 비중이 아예 없어요. 뭐? 지네들 말로는 <laughs> 지네들 나중에 원래 가려고 했는데 좀 늦게 갔다 뭐 그러고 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니 그렇긴 하죠. 거의 저요하긴 했죠. 그거 외엔 없는 게 문제죠. <laughs> 아, 물론 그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풀타입 썼던 애는 애니에서는 비중이 있었어도 포켓몬? 맞긴 하죠. 아, 걘가? 아! 그래. 이젠 모습을 드러내네. 여태까지 숨어서만 보더니. 그렇지, 지가르데지. <laughs> 그래, 포켓몬 가만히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 사진 안 찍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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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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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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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지가르데 받아주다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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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여기도 코어 모으는 게 있나요? 잘 따라가고 있긴 하죠. 근데 멈춰주네요. 아, 알로라 때도 귀찮았는데, 그거. 원래는 6세대 때 나왔어야 할 기능을 7세대에 넣은 거긴 하지만, 메가진화 나옵니까? <laughs> 뭔가 알 것 같은데. <laughs> 제드! 오! 순간이동! 야, 혹시 목덜미를 물고 갔나? <laughs> 위로 올라온 건가, 설마? <clears throat> 그래, 지가르데가 원하면 아주 빠르게 갈 수 있지. 그럼. 지가르데가 봐줬으니까 올 수 있던 거지. 지가르데는 <clears throat> 뭐지? 메가 파워 반응이 너무 강한데 거기 있는 앱솔 괴로워하는 것 같아. 구해줘야 해. 그렇죠. 포켓몬은 메가 에너지 괴로워한다는 설정도 있죠. 이것은 메가링을 전해야 한다. AZC 어떻게 여기에? <clears throat> 플라이타가 여기에 폭주 메가진화가 발생한다고 알려주더군. 지금 1시간 급하니 푸른벚꽃에게 맡겨야 되겠군. 와, 루카리오보다 <laughs> 큰 우리 AZC. 루카리오가 웬만해서 <clears throat> 큰데.
자, 네가 메가진화를 알려주니? 야, 진짜 추억이구나. <laughs> 야, 역시 메가진화를 알려주는 우리 루카리오. 이 맛이지. 우리들의 첫 메가진화 루카리오가 맞지. 레이드구나. 아르세우스 별이 떠오르는 우리 메가진화. 야, 크긴 크다 너. 오케이. 이제 구르기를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마, 내가 아르세우스 짬밥이 있는데 마 당하겠나? 마 당하겠냐고? 마 당하겠어? 어? 너무 바로 앞에서 했나? 와, 첫 메가진화! 썸네일이다. 야, 오랜만에 보다 메가진화. 이 맛이지? 오이! 야야야야! 어! 어! 장판 무섭다.
어휴, 살려주시라요. 아, 이 페이지니? 엄마야, 엄마야. 장판 어마어마하다, 장판이. 장판. 아, 쉽다, 쉬워. 한 대도 안 맞았다. 쉽다. 오, 오, 라이트, 앱솔 라이트. 앱솔 못 잡아요? 라이트 얻어요? 이런. 앱솔 아직 잡지도 못했는데. 그럼 <laughs> 너는 정말 굉장히 트레이너야. 폭주 메가진화를 진정시키다니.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알아? 폭주한 메가진화 포켓몬, 폭주한 메가진화 때문에 괴로워하는 앱솔을 구한 거라고. 그런데 지가르데는 어째서 너를 여기로 데려온 걸까?
그렇군요. 늦어서 죄송해요. 뒷북 왔다, 뒷북. 아쉽군요. 어라, 마테르씨, 푸른벚꽃까지? 설마 푸른벚꽃이 폭주 메가진화를 진정시킨 거야? 하자 어떡해, 아직 메가진화도 쓸 수 없잖아. AZ씨가 푸른벚꽃에게 루카리오랑 메가링을 빌려주었어요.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해줄게. 진정해, 진정해 던져. <laughs> 하하하하하. 메가진화는 원래 트레이너와 포켓몬의 유대의 힘으로 일어나는 현상이야. 그런데 최근에 미래에서는 트레이너가 없는 야생 포켓몬이 메가진화하는 사건이 일어나고 있어. 근데 루카리오랑 아무 그런 인연이 없는데도 메가진화했다. <laughs> 약간 설정이. 폭주 메가진화에 대한 건 어떤 회사에서 주시하고 있는데 그들이 가진 정보를 얻기 위해서 제트의 노여를 이겨야만 해. 그게 바로 AZC의 부탁인 거고. 내가 전에 미로를 지켜야 한다고 했었잖아. 폭주 메가진화로부터 지켜야 한다는 뜻이었거든. 이 앱솔은 조금 전까지 폭주 메가진화 상태였던 그 아이 아니야? 맞다. 폭주 메가진화의 고통으로부터 자신을 해방시켜준 푸른벚꽃에게 감사를